자, 유튜브에 올라갈지 모르겠지만 자, 오늘 뭐 할 거냐면 미리 생각은 하고 있었는데 단 한 번도 구체화해보지 않았던 컨텐츠인데요. 전직업 첫인상 토크입니다. 전직업 첫인상. 그래서 저는 본캐가 블래스터고 오늘 나누는 컨텐츠는 뭐냐면 제가 주관적으로 해당 이 직업들을 처음 맞닥뜨렸을 때나 이제 가지고 있었던 그런 어떤 여러 가지 인상들에 대해서 간단하게 한번 이제 훑어보는 시간을 가져볼 거고, 아마 여러분들이 느끼는 거랑 조금 다를 수 있기 때문에 우리 그 생방송 채팅이나 그 다음에 유튜브 댓글로 같이 좀 남겨주시면, 아, 다른 사람들은 내 직업을 이렇게 생각하구나, 이런 것들을 좀 같이 나눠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워로드 든든딸이라고 생각합니다. 기본적으로 일단 묵직하죠. 묵직하고 로아에 있는 직업 중에 가장 그냥 든든하다라는 이야기를 썼을 때 가장 어울리는 직업인 것 같아요. 그리고 뭔가 전투의 어떤 항상 가장 앞에 나서는 직업이라고 할까요? 근데 이제 백점프 이런 부분들이 조금 저한테는 제가 한번 딱 키워봤을 때는 좀 약간 어려운 부분들이 좀 있었고, 그리고 다른 사람이 했을 때 가장 좋은 직업이지 않나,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냉정하게. 왜냐면 내가 저거를 못 키우니까. 그래서 이제 그런 생각을 좀 했던 것 같습니다. 워로드는. 그래서 뭐 워로드 파티에 있으면 너무 좋죠. 너무 좋고 제 취향에는 좀 안 맞긴 한데 또 다행히 같이 하시는 형님이 또 워로드를 5개나 키우고 있기 때문에 좋지 않나 이런 생각이 있고, 그리고 파티 플레이 시에 특히 try 때 진짜 이 넬라 굿이 장난이 아니라 정말 그 영혼에서부터 끌어나오는 그 넬라 굿 있잖아요. 넬라 굿. 그런 것도 가능한 캐릭터를 볼 수 있죠. 바로 버서커 넘어갑니다. 솔직히 약간 MMO 약간 근본파 중에 하나인 게 일단 전사 계열인데 대검 들고 있다? 이거는 못 참아요. 약간 이제 피를 끓게 하는 그런 이제 컨셉이라고 볼 수 있죠. 근데 의외로 이게 약간 그 아저씨들의 피를 끓게 하는 직업인데 의외로 와서 보니까 이게 되게 좀 피지컬 요소가 좀 많더라고. 이게 왜 그러냐면은 뒤가 없는 스킬들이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내가 이 스킬을 쓰는 동안은 적이 죽든 내가 죽든 둘 중 하나의 스킬들이 좀 있더라고 보니까. 그리고 게다가 요즘 이제 광기라는 이 각인이 좀 딜적 대세가 되면서 뭐 여느 체방 캐릭터들과 경쟁하기도 힘들 정도로 정말 약한 몸으로 이제 죽어나가는 경우가 좀 있는데, 그래서 의외로 이제 점서커, 틀서커 이렇게 나뉘어질 정도로 굉장히 게임을 잘해야 되더라고. 그래서 아저씨들이 좋아하기는 생겼지만 의외로 난이도가 좀 있는 피지컬 챔프더라 라는 게 있어서, 이거 잘하는 분들 화면 보면은 진짜 이렇게 화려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원래 이제 전사가 가진 그런 어떤 용맹함이라든지 막 으악 막 이런 게 있어야 되는데 얘는 되게 섬세하게 플레이해야 되더라고 보니까. 그래서 어느 정도 MMORPG의 어떤 근본 무기를 다루는 직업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하고, 의외로 이제 워로드가 쓰는 건랜스 같은 경우는 어떻게 보면 최근 무기죠. 최근 무기. 건방이 아니라 건랜스는 좀 최신 기술이잖아, 어떻게 보면. 그래서 만약에 워로드가 막 방패랑 칼을 들고 이렇게 했으면 아마 이제 근본을 여기다 붙였을 것 같은데, 버서커 진짜 대검 낭만 좀 있다 보니까 그런 거 좀 멋있었던 것 같아요. 홀리나이트 얘도 이제 다른 쪽이 근본 유저. 왜냐?
신성 성기사. 특히 이제 서양 RPG의 어떤 뭐랄까 로망은 이 성기사에 굉장히 많이 몰려있거든요. 이제 그런 부분들이 좀 있다 보니까 굉장히 실제로 저 컨셉을 잘 살려서 안정감이 정말 넘사인 것 같아요. 넘사인 것 같고, 제 첫 캐릭이 홀라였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홀리나이트가 컨텐츠를 학습하기 가장 좋은 직업이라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난이도적인 측면도 이렇게 어렵지 않은 데다가 튼튼하고 그 파티를 케어하는 것도 이 파일럿의 역량에 따라서 굉장히 이제 원정대의 생존력을 많이 높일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진짜 초보자분들께서 서포트를 원하는데 좀 컨텐츠에 대한 어떤 두려움이 있어가지고 나는 좀 안전하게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 저는 홀리나이트 무조건 추천할 것 같아요. 그래서 실제로 저도 로스트아크의 하위 컨텐츠들을 다 경험하는 데 있어서 홀리나이트로 정말 정말 많이 배웠었거든요. 그리고 홀리나이트가 죽을 때쯤 되면 다 죽어 있어요, 거의. 그 정도로 튼튼한 직업, 튼튼한 서포트, 안정적인 서포트. 이제 그러다 보니까 좀 단점으로 치달으면 이렇게 표현하신 분들도 있죠. 게임을 하다가 볼 수도 있다 이런 생각을 할 정도로 굉장히 안정적이다라는 거죠. 그 다음에 디트 첫인상 컨텐츠이기 때문에 저는 얘가 제일 셀 줄 알았어요. 근데 게임을 하다 보니까 알게 된 건 얘가 제일 웃겨요. 근데 이 구간을 넘어서서 나중에 또 올라가잖아? 진짜 세긴 함. 그래서 저는 얘야말로 팔방미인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파일럿이 끌고 가는 대로 원하는 대로 가져갈 수 있는 그런 직업. 그래서 의외로 얘도 게임을 잘해야 돼요. 무슨 얘기인지 알죠? 이 굉장히 뭔가 선후딜이 긴 스킬들이나 이런 것들 자리를 잘 잡고 그래서 잘해야 돼요, 얘도. 그래서 예능부터 다큐멘터리까지 전부 다 할 수 있는, 그래서 거의 뭐 무한도전의 김태호 PD급 되는 약간 그런 정말 만능 직업이다 라는 거고, 역시 국밥류에 해당하죠. 정말 말도 안 되는 생존 능력. 요즘에 도발도 생기고 이러면서 굉장히 또 그 플레이하는데 조금 더 이제 쾌적함도 더해지긴 했지만 여전히 그래도 디트는 저는 잘하시는 분들이 다루는 디트는 여전히 정말 대단한 것 같습니다. 로스트아크의 많은 유저분들의 어떤 그 낭만을 불태우기도 했던 직업인 것 같기도 해요. 그래서 정말 애정 있게 하시는 플레이어분들도 굉장히 많은 것 같기도 하고, 특히 이제 모코코 아바타를 입었을 때 그런 어떤 마스코트와도 같은 어떤 장면들도 많이 이제 나오는 그런 이제 캐릭터라고도 볼 수 있죠. 그래서 디트 살펴봤고, 블래스터가 얘도 이제 국밥 라인 중에 하나인데 얘는 의외로 사람들이 저도 그렇지만 맛이 좀 덜 나. 왜냐면 정말 무난함의 극치예요. 왜냐면 어렵지 않고 튼튼하고 뭐 무력도 좋고, 근데 하지만 엄밀히 살펴보면 얘보다 더 쉬운 직업도 있고 얘보다 더 튼튼한 직업도 있고 얘보다 더 무력이 좋은 직업들도 있기 때문에 이것도 파일럿이 플레이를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그냥 아주 무난한 barrack으로 남을 수도 있고, 아니면 이제 완전 그 중화기 어떤 매력이나 이런 것들 때문에 이제 애정 있게 키우시는 분들도 있죠. 제 본캐입니다. 제 본캐인데 저는 사실 이제 이런 그 중화기 캐릭터들을 RPG에서 하는 거를 좀 좋아해요. 뭐 이제 뭐 타격계 캐릭터나 중화기 캐릭터 굉장히 좋아하는데 뭐 그런 어떤 매력들을 충분히 살릴 수 있다고도 저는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캐릭터를 하고 있는데, 의외로 막 본캐로 채택하기가 그렇게 쉽지는 않은 직업인 것 같습니다. 왜냐면 이 무난함들 때문에 그 안에서 재미를 찾기가 좀 어렵기 때문이죠. 그래서 얘는 그냥 한마디로 그냥 무난하다. 중화기를 들고 있는 무난한 캐릭터라고 일단 뭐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호크아이 사냥꾼을 생각하고 들어왔는데 진짜 영화 어벤져스의 호크아이였음. 그러니까 전투에 능한. 그래서 약간 도 막 이럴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라 이제 어느 정도 전투에 다 이제 통달한 거죠. 근데 이게 맞아. 누가 요즘까지 싸우는데 확 저기서 멀리 쏘고 있는데 걔를 가만 놔둬. 그래서 우리가 이제 그 익숙하게 생각하는 그런 어떤 아처, 사냥꾼의 어떤 이미지랑은 약간 다르기는 한데 요 감성을 또 좋아하시는 분들은 의외로 호크아이는 본캐로 하시는 분들은 진짜 진하게 하세요. 호면 드신 분들 진짜 진하게 해요. 그래서 이제 어떻게 보면은 이제 뭐 성능이나 이제 이런 부분들보다 사실은 로아에서 유일하게 맛볼 수 있는 활 캐릭터이기 때문에 그 활이라는 그 자체의 어떤 무기에 대한 낭만이 있으신 분들은 대체할 수 없는 매력을 가지고 있긴 하죠. 그래서 그런 부분들 때문에 하시는 분들 좀 있다라는 거, 그런 거 하시면 될 것 같고, 그다음에 대헌. 얘는 은근히 제가 대헌을 인지했을 때 대헌 하시는 분들의 어떤 직업을 봤을 때는 이런 걸 느꼈어요. 풍파를 이겨온 클래스. 그러니까 대헌 하시는 분들의 어떤 캐릭터의 표정이라든지 캐릭터에 서 있는 모습들을 보면 정말 어려움을 많이 이겨오시고 견뎌오신 듯한 그런 느낌을 가장 많이 받은 클래스예요. 많은 사람이 하고 있진 않지만 정말 뿌리가 깊은, 그래서 그런지 멋있다라기보다는 굉장히 고독한 매력이 있어요. 이거 나만 느끼는 건지 모르겠는데 고독해 보이는 그런 매력이 있어요. 물론 저도 그래서 두 번째 부캐가 대헌이에요. 핸드거너. 그래서 총잡이라고 해야 되나? 라는 어떤 개념으로 시작은 했지만 의외로 이 고독한 매력들 때문에 끊어낼 수 없는, 그래서 잔잔한 낭만이 있어요. 은근히 막 따끈한 샷건 뭐 이런 것보다는 나는 오히려 잔잔한 낭만이 있다고 생각해. 대헌은 이렇게 해드리고, 건슬, 얘는 생각나는 거 그냥 딱 하나예요. 흰 제복룩, 플러스 가터. 그래서 의외로 저한테는 좀 흔해 보이는 직업이에요. 근데 인기 직업이에요. 인기 직업. 그래서 은근히 그냥 이 친구는 그냥 만났을 때, 아, 또 건슬이네, 약간 이런 느낌? 이런 느낌이 좀 많았어요. 약간 특별해 보인다라기보다는, 아, 그냥 사람들이 많이 좋아할 수밖에 없다. 예쁜 역해에 여러 가지 뭐 스타일리시하게 뭔가 이제 그 전투를 풀어낼 수 있는 그런 여러 가지 매력들 때문에 이제 이런 것들이 좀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저한테는 건슬은 뭐 강렬한 첫인상을 남겼다기보다는 저런 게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다음에 스카우터. 개인적으로 처음 만났을 때는 솔직히 말할게요. 아르데의 기술력에 좀 실망했어요. 왜? 드론이 너무 초라해. 다른 아르데들이 보여줄 수 있는 그런 진한 매력들보다 나는 이거 솔직히 드론 진짜 더 멋있어야 된다고 생각해요. 그냥 스카우터의 성능에 비해서 좀 더 나는 멋이 더 들어가야 된다고 생각해요. 멋. 왜냐면 스카우터야말로 어떻게 보면은 아르데의 기술력이 진짜 집약돼서 표출돼야 되는 직업이라고 나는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스카우터를 처음 봤을 때 드론이 내는 그런 어떤 기술력이라는 미사일이나 이런 것들을 좀 더 강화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물론 이제 변신했을 때의 그 조종석에 앉아있는 듯한 그런 어떤 여러 가지 감성들은 굉장히 훌륭하다라고 할 수 있겠지만 저는 좀 더 멋있을 수 있는 직업이라고 생각합니다. 제 개인적인 생각이에요, 여러분들. 오늘 하는 컨텐츠는 계속 제 주관적인 인상을 말씀드리는 거니까 이런 것들 조금 이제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개인적으로 저는 기술 스카우터를 하려고 지금 생각하고 있는데 그 SMG 소리도 정말 SMG 소리긴 해요. 근데 이런 어떤 부분에 있어서도 제가 그랬지만 기술력이 총 집합해야 한다는 그런 어떤 그 생각이 드는 직업인데 너무 기본기에 충실하지 않나 라는 생각이 있어요. 그러니까 기술 스카라고 한다면은 저는 개인적으로 스페셜 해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이게 아니라 그냥 말 그대로 기본 기술 스카라는 그런 느낌이야. 기초 체력에 입각한 약간 이런 느낌이어가지고 이런 느낌 살렸으면 좋겠다. 자, 배마.
얘는 그냥 전 육각형 직업이고 진짜 그냥 거를 타선이 없어서 저는 거르게 되는, 매력을 약간 느낄 만한 요소는 저는 이제 취향이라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역해 플러스 무술 이런 어떤 캐릭터의 낭만을 느낀다면 이제 결정할 수 있는 그냥 그런 캐릭터라고 생각하고 성능 좋은 무난한 캐릭터라고 생각해요, 저는. 그리고 배마나 뭐 인파를 하시면서 뭐 느끼는 건지 모르겠지만 은근히 이 전투 포즈가 되게 멋있어. 제 첫인상에는 이게 되게 많이 남아있어요. 딱 그 이렇게 싸우고 있는 약간 이런 거 있잖아. 아니 그냥 진짜 싸울 것 같잖아. 아니 잘 봐봐. 그러니까 그게 가만히 세워놓고 보면 그런데 싸울 때 보면 괜찮아. 나는 그랬어. 나는 요즘 뭐 그 속옷 이슈가 좀 있어가지고 여러분들이 불편하신 거 있는데 나는 얘가 가장 전투적인 포즈라고 생각해. 얘가. 그래서 뭐 이런 거 있고, 그다음에 인파는 솔직히 배마 인파 구별 잘 못했어요. 근데 스펠을 두 번 쓰면 그때부터 그 구분이 가. 진짜야. 제 첫인상이에요. 그리고 그냥 싸우는 거를 기술을 잘 모르고 이제 이펙트 같은 걸 꺼놓으면은 구분이 잘 안 되더라고 처음에. 근데 이제 인파의 기술 중에 이제 죽선 뭐 요런 기술이 이제 눈에 보이면 그때 이제 알 수 있기는 하죠. 의외로 저한테는 이 배마 인파의 어떤 특색이나 이런 것들을 좀 발견하기가 쉽진 않았어요. 조금은. 제 솔직한 심정입니다. 근데 이제 나중에 보니까 그 초록색 주먹 있잖아요. 이 그 일망 사진? 그걸 이제 보기 시작하면서 그때 이제 알게 됐지. 아, 저 사람이 인파구나. 그러면서 이제 좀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여자 애니츠 캐릭터들 중에 이 그 타격 계열인 요 배마랑 인파는 제가 해보니까 직접 플레이를 해봤을 때 오는 그 손맛, 타격감 요런 것들로 좀 더 확정지어서 결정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멀리서만 봤을 때는 구분하기 힘든데 였지만 이게 제가 플레이를 해보니까 특히 제가 이제 그 체술 인파가 하나 있긴 한데 의외로 손맛이 좀 더 있는 플레이 했을 때 밖에서 봤을 때보다는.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들을 좀 잘 살리면 좀 더 좋지 않을까. 그래서 밖에서 봤을 때 인상은 좀 멀어 보였지만 만져보니까 아, 왜 사람들이 추천하는 직업인지 좀 알겠다 라는 어떤 그런 부분들을 좀 느꼈던 것 같습니다. 창술 그냥 이라는 데에 모든 게 다 담겨 있어. 그리고 굉장히 유연한 직업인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굉장히 유연한 직업. 전투하는 데 있어가지고 여러 가지를 본인의 어떤 상황에 맞춰서 굉장히 유연하게 전투를 끌고 나갈 수 있는 좋은 기술이 많은 그런 어떤 직업이라고 생각했어요. 그리고 애니츠들이 주로 약간 이런 그 육각형에 많이 속하는 것 같아. 그래서 특히 저는 이제 뭐 절제 창술을 어느 정도 배력으로 가지고 있긴 한, 저는 솔직히 말해서 멋은 절정이 더 있는 것 같아. 멋은 절정, 그다음에 쾌적함은 절제. 이 그 딱 뒤에 나가지고 이게 창끝으로 딱 하고 딱 들어와서 딱 하는 그 사이클 있잖아. 절정 창술에. 그게 굉장히 멋있었던 것 같아요. 지금도 그렇고. 그치만 이 창이라고 하는 굉장히 그 독특한 무기의 감성 때문에 이제 창 자체를 싫어하시는 분들은 못 들어올 수는 있지. 이게 이제 딱 컨셉이 딱 진한 그 클래스의 장단점이라고 할 수도 있죠. 그래서 저도 지금 이제 하고 있긴 한데 요 매력을 원하시는 분들이라면 아마 훅 들어왔을 거예요. 스트라이커.
얘는 진짜 낭만 직업 중에서 우위를 가리기 힘든 직업이라고 생각합니다. 진짜 얘는 멋과 낭만. 사실 뭔가 멋이 터져 나오죠. 지금도 기억나는 한우마탄에서 뇌호격 칠 때마다 헥토 파스칼 키 그러면서 이제 막 그 뇌호격 하시는 분들 있던 걸로 내가 기억을 하는데, 그러니까 뭐 지금 성능적으로 그냥 그런 것들보다 그냥 얘 스킬을 굴리다 보면은 몰입하게 되어 있어. 성능을 떠나서 그냥 첫인상이니까. 저는 스트라이커 되게 멋있었어요. 굉장히 멋있었어요. 이제 포기할 수 없는 그런 어떤 뇌호격의 맛이라든지 굉장히 빠져들기 쉬운 그런 어떤 직업이죠. 자, 기공사. 솔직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은 기공사는 강풍 학파일 줄 알았는데 흡성 대법 수준의 근접 캐릭이어서 약간 저는 개인적으로는 처음에 실망했습니다. 그러니까 왜냐면 내가 생각한 기공사는 요거거든. 근데 어디서 멋을 찾았냐? 각성기. 야, 각성기가 원기옥 아니면 에네르기 파임. 이게 제 첫 기공사에 대한 인식이었어요. 이게 딱 해봤는데 각성기에 야, 이걸 진짜 잘 넣어놨어요. 그래서 그 이제 좋긴 했지만 이제 좀 안타까웠던 거는 이제 원기옥을 쓰는 역천은 좀 제가 느린 걸 싫어하기 때문에 뭐 특화 캐릭터에 대한 그런 것도 잘 안 맞아. 그 다음에 에네르기파는 그냥 약간 피면기 대용으로 사용한 어떤 각성기다 보니까 그게 조금은 안타깝긴 했는데 이것도 이제 호카이랑 비슷해요. 그러니까 유저들이 일반적으로 생각하고 들어오는 이미지랑은 약간 달라요. 플레이 감수성이. 근데 이것도 한 번 맛보신 분들은 못 나가죠. 왜? 이런 캐릭터들의 특징이 뭐냐면 대체 가능한 직업이 없어. 기공사 같은 직업이 없어요. 그러니까 못 나가. 그래서 어떻게 보면 매니악한 어떤 직업의 한 계열이라고 보시면 되죠. 그치, 이번에 전압 나온 것도 예쁘긴 하지만. 그래서 이제 그거를 만약에 발견하게 되면 못 나가. 뭐 요즘 성능도 무지하게 좋고 세맥기공 같은 경우는. 그래서 보는 것과 플레이하는 것과는 약간의 어떤 그 차이는 있겠지만 요런 스타일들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은 본캐로 결정했을 때 다른 거를 대체할 수 없을 정도로 깊이 빠지게 되는 직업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기공사. 다음 서머너. 그냥 저에게는 그냥 조금 뭐랄까 의외로 귀여운 직업이에요. 이게 뭐 고창 이런 게 뭐 있다고는 하겠지만 좀 귀엽다고 했던 게 그 기술들이나 이런 부분들이 되게 좀 뭐라고 해야 될까, 강력해 보인다라기보다는 그러니까 로헨델의 스토리를 그냥 직업에 담아놓은 듯한 느낌을 받았어요. 처음에 뭐 정령들이 나오거나 그 다음에 아덴 같은 거 뭐 알리마지나 이런 것들 막 지나다니는 거 봤을 때 저는 처음에 왜 소서리스가 나중에 나왔나 이런 생각을 좀 했었거든요. 근데 어떻게 보면은 이제 뭐 엠비스카나 이런 것들을 전승했던 여러 가지 그 로헨델 신린들의 이야기를 들어봤을 때 아, 서머너가 좀 어울릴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을 좀 해보면서 좀 귀여운 직업이에요, 나한테는. 물론 이제 뭐 세팅비를 보면 귀엽지 않지만 오늘 제가 지금 다루는 거는 뭐 캐릭터의 성능 세팅 이런 걸 말하는 게 아니라 첫인상이니까. 그래서 좀 예쁜 직업 중 하나라고 해야 되나? 어차피 신린이니까 뭐 예쁜 것도 있겠지만 이제 그런 부분들 때문에 저한테는 그냥 좀 의외로 귀여운 직업이었고, 바드야말로 진짜 특색 있는 컨셉. 왜? 이게 음유시인이잖아요. 이게 되게 좀 세련된 RPG 직업이에요, 바드라고 하는 건. 이게 원래 보통 뭐 힐러라든지 뭐 이제 이런 게 있는데 하프가 무기이기도 하고, 그래서 요 컨셉으로 파티를 supporting할 때 나오는 그 이 음유시인이란 직업과 그 다음에 스킬의 어떤 사운드 이런 거 있잖아. 그러니까 가장 사운드가 특별한 직업이라고 생각해요. 그렇지 않아? 뭔가 다른 직업들만 막 하지 막 빡빡 이런 것보다 그냥 뭔가 바드는 스킬을 사용할 때 들리는 그 스킬 사운드 이펙트가 가장 좀 공이 많이 들어가 있다고 생각해, 나는. 그래서 이제 그런 게 가장 좀 잘 묻어있는 직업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바드는 뭘 하는지 모르지만 바드가 있다는 존재감은 확실히 알았었어요. 맨 처음에 제가 바드에 대한 정보가 없어도 뭔가 뾰롱뾰롱하는 소리가 나고, 그 다음에 막 각성기를 쓸 때나 아니면 뭔가 이제 깔아주거나 이럴 때 소리가 막 알록달록하게 나니까 굉장히 이제 음유시인이라는 직업 특색을 잘 살려놓은 듯한 그런 어떤 직업이라고 저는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Sorceress, 얘야말로 RPG 근본 마법사죠. 그렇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하지만 진짜는 남기 힘든 그런 직업이죠. 그게 인기 직업의 숙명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판타지에서 느끼는 그런 여러 가지 그 뭐랄까 로망을 가지고 들어가는데 낭만 찾기 힘들어요. 왜? 우리가 이미 잘 알고 있는 감성이에요. Meteor, 얼음, 뭐 Ice Arrow, Lightning Bolt 이런 것들은 다른 게임에도 있거든. 그렇기 때문에 얘도 인기 직업이긴 하지만 낭만 가지고 제대로 하시는 분들의 그런 어떤 열정들이나 이런 것들을 찾기는 생각보다 쉽지는 않은 것 같아요. 제가 유일하게 성능 때문에 하는 직업이 Sorceress입니다. 그리고 RPG는 마법사를 하면 중간 이상을 가요. 저는 항상 마법사를 그런 용도로 항상 키워놔요. 절대 RPG는 마법사를 버릴 수 없습니다. 예를 들어서 meteor가 떨어지는데 막 고저차 때문에 불이 꺼져가지고 막 이상한 돌덩이가 떨어지게 만드는 게임사는 아무데도 없어요. 그러니까 무조건 하십시오. 좋은 캐릭터를 하시려면. 자, 아르카나. 저는 로아 중에 가장 독특한 직업이라고 생각해요. 가장 개성 있는 직업. 진짜로. 그래서 이 컨셉이 진입 루트이자 장벽이다. 진짜로. 아니 어떻게 딜하다 카드를 뽑아요. 그래서 이거 본캐이신 분들은 정말 아르카나가 깨가 아니에요. 왜냐면 내가 그랬죠. 로아는 대체 불가능한 직업들이 있는데 얘는요 아예 흉내를 못 내. 다른 직업에서. 흉내 불가. 진짜. 그리고 솔직히 말하면은 아르카나 하시는 분들, 이제 세팅되신 분들 플레이 보면요 멋있어. 막 딜만 하는 것도 그런데 아래에서 뭐가 계속 무슨 일이 지금 일어나고 있단 말이에요. 이렇게 뭐가 막 돌아가고 카드가 나오고 이쪽에서 버프가 생기고 카드로 접해버리니. 그래서 이런 것들을 좀 느낄 수 있었습니다. 자, Demonic. 자, Demonic은 뒷각이 진입장벽이에요. 왜냐? 저는 스토리 굉장히 좋아하는데 Demonic 보면 되게 슬펐어요. 남바전에서 아만을 보기도 하다 보니까 이 그 대런들을 봤을 때 그런 어떤 뭉클함들이 좀 있는데, 이게 제가 Demonic들을 처음 만났을 때 사람들이 했던 말이 충모닉이란 말이었는데 이 충이라는 단어가 나의 감동을 앗아갔어. 그리고 충 플러스 변신 플러스 달려가는 모습. 그래서 이제 과몰입 방지턱이 형성되면서 아 변신캐구나. 그리고 심지어 변신 안 한 애는 이름이 억모닉이야. 왜 얘만 충이랑 억이냐. 나의 감동을 앗아가. 그런 직업 각인이. 그래서 보통 다른 애들은 앞에 있는 거 있잖아. 포격 강하면은 포격 강을 하는데 얘는 왜 충일까 생각했더니 멈출 수 없는 충동이야. 그래서 멈모닉 하면은 발음하기 힘들어. 멈모닉 힘들잖아. 그러니까 충모닉이 된 거지. 근데 솔직히 말할게요. 제가 변신 캐릭터분들을 위해서 소신 발언을 하겠습니다. 변신 쪽도 스킨 줘. 아바타가. 솔직히 두 벌 사라고 해도 사요. 유저들은. 진짜. 이거로 박탈감 느낄 유저들 없어요. 변신 캐릭터 아바타 팔면 무조건 살 겁니다. 그러니까 아니 솔직히 말해서 건슬이랑 대어는 무기 스탠스 3개 만들어주잖아. 그렇게 해달라는 게 아니라 두 벌 해줘. 두 벌 해주면 저희 살 수 있어요. 그리고 허리도 좀 펴줘. 너무 이 자세야. 보고 이제 좀 안 하게끔 좀 해줬으면 좋겠다라는. 자, 블레이드. 얘는 이렇게 말할게요. 간지. 이게 스트라이커가 가지고 있는 멋과는 다른 약간 간지나는 직업. 솔직히 말하면 가장 암살자답지 않은. 저는 솔직히 이 블레이드가 왜 암살자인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제가 사실 암살자 쪽에서 관심 가는 직업은 이 블레이드예요. 그 다음에 이제 또 특정 애니메이션 보시는 분들은 또 산도류에 대한 어떤 그 낭만, 산토류, 오기 알죠? 요런 거 이제 그 나오기 때문에 나중에 남블레이드 나오면 벌써 커마 다 보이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되게 간지나는 직업이다. 스타일리시한 직업. 이렇게 좀 볼 수 있었습니다. 리퍼는 야스오가 생각났어요. 제 첫인상이. 왜냐면 제가 로아 처음 시작했을 때 진짜 사람들이 사기 직업이라고 이제 정말 많은 사람들이 키웠지만 그렇기 때문에 너무나 많은 리퍼의 시체를 봤어야 됐어요. 약간 느낌이 다른 사람이 하는 리퍼는 우리 수호인데 내가 하는 리퍼는 느그 수호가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이랄까? 함부로 손대기 어려울 것 같은 약간 그런 느낌. 하지만 모든 것이 가능한 직업으로 변모했죠. 가능합니다. 되게 스타일리시하게 죽는 것도 가능해. 그래서 그런 게 좀 있고, 리퍼가 부드럽다고 해야 되나? 플레이 감성이. 제가 해보진 않았는데 하시는 분들 보면 화면이 거의 이러면서 막 완전 뭐 되게 부드럽더라 캐릭터가. 또 그런 감성들 굉장히 좋고, 그래서 진짜 고생 많이 한 직업이기도 해요. 제 주변에서는. 제 개인적인 생각은 진짜 고생 많이 한 직업 의외로 생각합니다. 저는. 그래서 도화가 딸, 얘는 딸이 왜냐면 첫 요즈 캐릭터였고 스페셜리스트이기 때문에 아가 뭐 이런 대체 불가능하죠. 얘가 뭐 supporting이 어쩌고 뭐고 어쩌고 다 필요 없어요. 예쁘다, 귀엽다, 마을에 세워만 놔도 재밌다 요런 느낌이에요. 요즘은 뭐 계란 장수다 이런 사람들도 뭐 좀 있긴 하지만 왜 이게 끝이냐고? 왜냐면 오늘 첫인상이니까요. 뭐 성능을 얘기하는 게 아니니까. 기상술사 둘째 딸이죠. 두 번째 요즈 캐릭 예쁘다. 근데 얘는 예쁜데 솔직히 말할게요. 기상 쪽 스킬은 좀 뻔한 감성이. 그래서 조금 실망했어요. 뭔가 그냥 되게 약간 소서 같았어 느낌이. 이게 특별하다라는 어떤 감성은 못 줬는데, 근데 우산으로 패는 쪽의 어떤 타격감은 달달하죠, 봤을 때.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제가 이제 여러 가지 지금 키우고도 있지만 스마게 쪽에서 가장 조심스럽게 낸 캐릭터가 아닌가라는 생각도 합니다. 뭐 이제 감수성, 성능 것들을 다 종합해 봤을 때 굉장히 조심스럽게 낸 캐릭터 라는 생각이 좀 들 정도로 성능 쪽으로는 파일럿의 어떤 의도에 따라서 사용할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뭐 이렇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가 이제 제가 다뤄본 이 로스트아크의 직업에 대한 첫인상이었는데, 이 첫인상이라고 하는 거는 내 캐릭터가 아니라 다른 사람들의 어떤 직업을 봤을 때도 느끼는 그런 어떤 감수성이 내가 지금 플레이하고 있는 본티의 어떤 감수성이랑 약간 좀 다를 수도 있고, 아, 이 사람은 내 직업을 이렇게도 생각할 수 있겠구나 라는 것들을 좀 이제 같이 한번 살펴볼 수 있지 않았나 라는 생각으로 오늘 준비를 해봤고, 자, 이 컨텐츠로 제가 이제 어떤 걸 파생시킬 거냐면 전 직업에 대한 어떤 인식이라든지 여러 가지 플레이 리뷰들을 직업마다 하나씩 할 거예요, 나중에. 그래서 어느 날은 그냥 Warlord 하나만 다룰 거예요. Warlord의 파티 플레이 이미지라든지 이럴 때 좋았더라 라는 것들을 아예 그냥 전 직업을 다 다룰 거거든요. 그런 거 하기 전에 오늘은 일부러 첫인상을 다뤘다라고 여러분께 좀 말씀을 드리면 될 것 같고, 그래서 플레이하고 계신 분들의 직업별 한마디 이런 것도 들어볼 수 있는 시간도 가지려고 하니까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각 직업에 대한 첫인상들 이런 거 있으시면 댓글이라든지 이런 것들 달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 그래서 오늘 메모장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